고린도후서 육 장 이 절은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구원의 시기가 이미 우리 앞에 놓여 있음을 강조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언젠가 더 준비되었을 때 혹은 인생이 안정되었을 때 하나님께 나아가겠다고 미루지만 성경은 오늘 바로 지금이 은혜의 기회라고 선포합니다. 구원은 내일이나 먼 훗날의 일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받아들여야 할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미 구원의 길을 여셨고 그 은혜는 모든 사람에게 열려 있습니다. 따라서 이 말씀은 우리에게 지체하지 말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믿음으로 반응하라는 간절한 초청입니다. 또한 신앙생활 속에서도 지금을 소중히 여기며 은혜의 기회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함을 일깨웁니다. 믿음은 과거의 경험이나 미래의 기대가 아니라 현재의 결단 속에 살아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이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회개하고 믿음을 고백하며 은혜와 구원의 복을 붙잡을 때입니다. 할렐루야.